안녕하세요. 선례TV 선례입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잘 보내셨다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유월이란 시간이 제게는 정말 바쁘고 분주하게 지나가고 있답니다. 회사에서 두어 번의 시험이 있었는데 제가 또 감사하게 통과가 되었고, 하고 있는 공부는 곧 기말고사를 앞두고 있어서 지금 정신이 없지만 공부를 한다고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자, 그렇다고 건강을 소홀하게 할 수는 없죠. 제가 지난 영상에 위암 수술을 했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천이십 년 가을 명치가 체한 것처럼 아프길래 위내시경을 받았더니 위암이라고 큰 병원 가서 얼른 수술을 하, 하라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위 절제는 했지만 전이가 된 건 아니어서 삼분의 이 절제하고 회복된 후 계속해서 건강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해먹는 음식 중 하나인 토마토 달걀 볶음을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바빠도 아침은 거르지 않습니다. 아침을 먹는 습관을 갖다 보면 오히려 아침 식사가 주는 유익을 깨닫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에서 아침 식사가 정신에 미치는 연구 발표를 한 자료에 의하면, 첫 번째로 보다 효과적인 문제 해결 능력, 두 번째로 기억력 향상, 세 번째로 언어 능력의 향상, 네 번째로 주의 집중력의 향상, 다섯 번째 학습 능력의 향상, 여섯 번째 태도와 매너의 향상. 그러고 보면 공부하는 학생들이 아침을 더더욱 먹어야 되겠네요. 그쵸? 그럼 저와 함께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재료는 제가 다 준비해 놨어요. 토마토 작은 거. 토마토 작은 것이 큰 것보다 라이코펜 성분이 더 우수하고 몸에 좋은 사포닌 성분도 더 많이 들어있대요. 그리고 대파 썰어놨고요. 마늘 점여놨어요. 그리고 계란 준비했어요. 나머지는 또 요리를 하다가 말씀드릴게요. 계란하고 토마토는 정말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하네요. 계란은 단백질이 많고 토마토는 식이성분이 풍부한데 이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주는 최고의 조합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몸의 만성염증도 없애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금치를 더해주면 영양가와 풍미를 더해주고 색상도 예쁘게 요리가 나오거든요. 지금부터 토마토 달걀볶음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우선 토마토를 잘라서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우선 토마토를 볶겠습니다. 약간 에어를 식힌 다음에 올리브유를 소량만 사용하겠습니다. 다음에 토마토를 볶아주겠습니다. 토마토는 오래 볶지 않아도 돼요. 소금을 한 꼬지 넣겠습니다. 약간의 후추도 곁들이겠습니다. 어, 어느 정도 다 볶아진 것 같아요. 불을 끄고 일단 토마토를 체에 받쳐서 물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계란물을 준비하겠습니다. 계란이 작아서 유정란 작아서 네 개를 준비했습니다. 약간의 소금과 그리고 후추 준비할게요. 잘 저어줘라, 잘 저어줘라. 기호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설탕을 넣기도 하는데 저는 설탕은 패스예요. 자, 이렇게 계란물을 준비했습니다. 준비한 시금치를 미리 조금만 썰어 놓을게요. 저어준 계란물에 대파를 넣어서 저어주도록, 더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 다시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파를 넣었는데 이렇게 해서 꼭 그 달걀 볶음이 아니더라도 계란말이를 해도 되고, 또 좀 어느 정도 익어갔다 생각하면 그때 후다닥 하면 안 되겠죠. 어렸을 때 계란은 잘 사는 집 그런 애들이 싸오는 도시락 반찬에만 들어있는 음식이었어요. 저는 한 번도 계란 음식을 싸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면에서 이렇게 아이 그 선생님들 하숙을 하는 친구들의 그 집에서는 아, 지금 생각하면 반찬이 완전히 고급 반찬이었어요.
계란말이도 얼마나 예쁘던지, 김밥도 얼마나 예쁘던지. 저는 엄마가 날마다 무 썰어서 생채, 단무지 썰어서 단무지 생채, 김치. 그래서 참 밥 먹을 때마다 부러웠어요. 그런 친구들이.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마음껏 먹고 있네요. 어, 됐다. 자, 계란을 스크램블처럼 이렇게 저어준 다음에 아까 빼둔 어, 물이 좀 빠졌어요. 토마토를 넣어서 같이 볶아줘요. 토마토가 으깨지지 않도록 이렇게 젓가락으로 살살살살 이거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 모양이 예뻐요. 그리고 자, 마늘 약간 넣, 넣고요. 마늘 저는 너무 뭉개지면 싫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씹히는 게 좋아요. 자, 이때쯤에 시금치 투하하겠습니다. 투하! 투하! 시금치, 시금치 몸에 좋죠. 야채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야채에도 서로 궁합이 있더라고요. 음식 궁합이. 이렇게 궁합을 맞춰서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색깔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그 토마토 달걀 볶음이 거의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지금 좀 불을 꺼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불을 끄겠습니다. 토마토 달걀 볶음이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우리 접시에 플레이팅 해볼까요? 토마토 달걀 볶음 완성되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보기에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음식이? 이 토마토 달걀 볶음은 요리하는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양파를 넣고 싶다든가 뭐 당근을 넣, 넣고 싶다든가 하면 자기 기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일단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시금치하고 달걀하고 마늘하고 토마토 하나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소해, 담백한, 정말 건강한 맛이야. 토마토의 약간 달달한 맛과 그리고 아까 그 파슬리의 향긋함, 정말 일류 레스토랑에 가서 먹는 고급 음식 같아요. 오늘 저와 이렇게 토마토 요리 만들어 봤는데 어떠세요? 여러분, 건강은 정말 나를 지키는 힘이에요. 제가 아파서 건강관리를 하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건강 같더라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 먹고 운동하고, 그래서 우리 나이 들어서까지 건강하게 이웃을 도우면서 행복하게 즐겁게 예쁘게 살아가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